기초생들에게 필요한 진짜 기초 수업은 뭘까요? 드로잉이라고 많이들 생각하실 텐데요. 드로잉은 형태나 명도 중심으로 표현된 단색톤 또는 흑백 그림을 말하는 거예요. 채색화는 수채화나 유화 등의 다양한 색이 표현된 그림을 말하는 거죠. 이렇게 서로 다른 두 그림 중에 뭐가 기초고 무엇이 더 다루기 쉽거나 어려운 건 아니죠. 그냥 다른 거예요. 기초생은 그저 호감이 가는 그림을 그리면 돼요. 자기가 좋아하는 그림을 그리면 그게 기초가 되는 거예요. 초보자에게 필요한 기초라 내가 그리고 싶은 그림이 어떤 것인지 찾아내고 어떻게 스케치 그릴지를 계획하는 습관을 기르는 것 그림 그리기에 대한 생각을 바로잡고 알아가는 것이 정말로 중요한 기초라고 하겠습니다 그림은 스케치만으로도 거의 모든 것을 표현할 수 있어요 그렇다고 그림을 그릴 때 무조건 스케치를 하는 건 아니고요 스케치가 필요하다고 생각될 때 필요한 만큼만 하면 되는 거죠 일단 스케치가 뭔지 알아야 되겠죠. 스케치가 뭔지 알려면 중요한 연관 단어인 크로키와 드로잉에 대해서 같이 생각을 해봐야 돼요. 크로키는 뭐고 드로잉은 뭔지 드로잉이라는 단어 때문에 헷갈린 게 있을 텐데, 드로잉 말고 여러분 데생이라는 단어 들어봤어요? 소묘 이거 한 번쯤 다 들어봤죠. 드로잉, 데생, 소묘가 다 같은 말이에요. 드로잉은 영어, 데생은 불어, 소묘는 한자어 이렇습니다. 자, 예제 영상 통해서 드로잉이 뭔지 한번 보기로 해요. 크로키부터 볼 겁니다. 보기 시작하는 게 크로키가 되겠어요 크로키는 형태를 단번에 빠르게 그려내는 거예요 두 번째로 스케치를 보고 있어요 스케치는 아주 천천히 하는 거랍니다 이렇게 천천히 그린 선들로 간단한 모양들을 그려보고 그다음에 진한 선으로 형태를 명확하게 만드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스케치는 대표적으로 두개 정도로 나뉘어요 하나는 밑그림용으로 하는 스케치가 있고 작품으로 스케치를 하기도 해요 드로잉이라는 건 입체 표현을 목적에 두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명암 표현을 좀 세세하게 구체적으로 표현하는 편이고 이렇게 한번 쫙 톤을 깔고 들어가죠 그러고서 형태를 점점 점점 담게 만들어 가는 거예요 명암 표현을 조금 더 많이 합니다 크로키하고 스케치라는 거 이게 드로잉 안에 다 들어가는 거예요 조금 전에 본 것이 드로잉의 표준이라고 보면 지금 하는 거는 형태를 미리 그리지 않았고 톤을 먼저 깔고 전체적인 입체를 조금씩 조금씩 더 만들어 나가는 그런 드로잉 과정이 되겠죠 자 앞에 보이는 사과를 보고 스케치를 해볼 텐데요 걱정한다고 잘 그려지지 않아요. 그림은 잘 알아서 그리는 게 아니고 그리다 보면 알아지는 거랍니다. 기술로 그림을 그려야 한다면 세상 누구도 그림을 시작할 수 없었을 겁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조금만 정리해 보면 조금 더 쉽게 그릴 수 있어요. 자 그럼 지금부터 생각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자 무엇을 그릴지, 뭘 어떻게 그려야 하는지를 한번더 생각해봐야 돼요. 사과를 보고 내가 무엇을 그려야 할지를 곰곰이 찾아보는 거예요. 그냥 보여지는 사과가 예뻐서 그리고 싶었다면 유심히 살펴보세요. 어떻게 생겼는지 그리고 그것을 눈에 보이는 대로 그려보는 거예요. 이렇게 담게 그리는 걸 구상회화라고 해요. 첫사랑 순위가 떠오를 수도 있겠죠. 순위가 참 사과를 좋아했는데 보고 싶네. 이런 걸 일러스라고 해요. 나의 스토리 감정을 담아요. 너는 비록 작지만 그 빨강이 충분히 강렬하다. 이렇게 그리는 게 추상화예요. 이 그림들 중에 무엇이 좋다나쁘다 할수 있겠어요? 그냥 좋으면 그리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이 무엇을 느끼고 어떻게 생각하냐에 따라서 그릴 것도 달라지는 거예요. 일단은 밑그림인지 작품용인지 또는 재료에 따라서도 스케치의 방법을 정해야 하는 겁니다. 자, 만약에 수채화용 스 스케치라면 최대한 조금만 스케치를 하는 것이 좋을 때가 많아요. 나중에 남는 스케치 자국이 보기 안 좋을 수도 있고요. 붓으로 바로 그리면 훨씬 편하기도 하거든요. 또는 장식화 등의 형태선이 강조된 그림을 그리려면 선을 강하게 쓰고 그 안에 색을 채우기도 하겠죠. 그런데 이렇게 선을 다 그려놓고 색을 채우다 보면 그림 그리기는 재미가 다 사라질 수 있어요. 나만의 느낌으로 감각으로 쓱쓱 그리는 선을 할 수가 없잖아요. 선을 따라 칠하는 게 아주 귀찮을 수도 있어요. 그냥 붓으로 바로 그리는 게 훨씬 빠르고 쉬울 수도 있죠. 찰필로 그린다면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흑연도 같이 써볼까요? 흑연은 연필 심이... 라고 했죠? 우리가 연습할 스케치는 전을 좀더 꼼꼼하게 쓸 건데요. 모양을 담게 그리는 방법을 배워 보기로 해요. 모양을 담게 그리는 방법을 스케치와 크로키를 통해 배워보기로 해요. 재료는 흐린 연필, HP b 정도, 진한 연필은 4B 이상의 연필을 그리고 지우개하고 빗자루를 준비하시면 돼요. 자, 저랑 같이 사과의 모양을 천천히 살펴보기로 해요. 몸통은 동그랗고 줄기가 있고 살짝 휘어 있고 잎사귀 크기나 모양이 조금씩 다르네요. 살펴본 것들을 가스케치, 강조스케치, 정리의 순서대로 조화지에 그려볼 텐데요. 자, 가스케치란 대략적인 모양과 크기, 위치를 표시해본 거고요. 강조스케치는 형태를 확정짓는 거예요. 정리는 필요에 따라서 지우개로. 하면 되고요. 가스케치 할 때는 뭐 옆에서 조카가 와가지고 이모 이거 이상해. 그래도 이거 아직 다안한 거야. 저리 가서 기다려. 이러면 돼요. 대신 강조 스케치하고 나면 그때 와서 이모 이거 이상해. 그러면 인정해야 됩니다. 강조 스케치 할때 집중이 좀더 필요하고요. 가스케치 하고 나면 항상 점검을 해야 돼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게요. 먼저 가스케치를 시작해 볼까요. 흐린 연필로 최대한 흐리게 천천히 그런 다음 최대한 담게 또 최대한 꼼꼼하게 계속 모양을 표시해 보세요. 물처럼 복잡한 형태는 오히려 단순하게 표시하는 게 쉬워요. 자, 가짜 스케치 임시 스케치 표시만 하는 거니까 나중에 다 바꿀 수도 있어요. 부담은 완전히 털어버리세요. 가스케치할 때 정말로 중요한 거는 시간을 아끼지 말아야 돼요. 쫓기지도 말고요. 넉넉하게 쓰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일상 속에서 시간을 아껴 쓰고 쪼개 쓰는 것이 좋은 습관으로 배어 있을 텐데요. 그림 그릴 때는 최대한 여유 있게 시간을 쓰세요. 꼭 하루에 하나를 그리고 짧은 시간에 많이 그리는 것만이 효율적인 건 아니에요. 그냥 그리다 보면 어느덧 시간이 쑥 지나가 있답니다. 그것이 그 그림을 그리는데 필요한 시간이겠죠. 그렇게 머리가 비워지고 정화가 되기도 해요. 힐링이 되는 거예요. 가스케치를 여유롭게... 하면 힐링이 되는 거예요. 가스 캐치 시간은 여유롭게 힐링 타임을 즐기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가스 캐치를 끝냈으면 이제 점검해 볼까요? 혹시 어색한 부분이 있다면 왜인지 이유를 찾아내세요. 이상하다고 느꼈다면 뭔가 잘못된 걸 스스로 알고 있다는 얘기니까요. 그것이 무엇인지 찾아서 고치면 되는 거예요. 알고 있으니까 틀려서 짜증나. 난 역시 재능이 없나 봐. 이런 말은 하지 마세요. 초보자가 안 틀리는 사람이 어디있어요 재능이란 문제를 보는 능력과 그것을 해결하기 위한 의지와 인내를 가졌는가. 그것으로 판단되기도 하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실수하는 것을 예로 들어 볼게요. 일단 기를 그릴 때 이게 좀 기울어 있잖아요. 근데 대부분 이거를 펴서 그리는 경향들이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휘어서 그려지기는 잘 하시는데 보통 여기를 이렇게 똑바로 펴요. 여기 보면 이렇게 기울어 있잖아요. 제를 보면 이렇게 기울이게 하는 것을 꼭 신경 써서 해주셔야 돼요. 그다음에 이제 잎사귀를 많이 틀리는데 잎사귀가 우리 머릿속에 기억된 걸 그냥 그리다 보니까 이렇게 그려요. 유치원 때 그렸던 거 이렇게 크기도 양쪽 비슷하게 해가지고 어떻게 생겼을까요? 이렇게 볼록해서 끝에가 이렇게 휘어 있고 이런 식으로 해주셔야 돼요. 왼쪽은 좀더 작으면서 위가 좀 볼록하고 끝에가 또 뾰족하면서 밑에는 조금 납작한 편이에요. 그러고서 이렇게 해주셔야 비슷하게 되죠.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 시작부분이 그냥 막 하는 게 아니고 밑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듯하면서 옆으로 이렇게 돼 있죠. 요거를 잘 보고 해주세요. 요거 할 때도 주의하셔야 되겠다. 여기 줄기가 이렇게 있으면 그래서 원활하게 유연하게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여기를 그냥 이렇게 툭 그려요. 이 넝쿨 그릴 때도 그냥 여기서 이렇게 그린단 말이에요. 이거 어색하잖아요. 자, 여기서 유연하게 이렇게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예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타고 가면서 이렇게 자연스러운 곡선으로 나와야 돼요. 이거의 모양은 좀 크거나 작거나 뭐 그렇게 중요하지 않죠. 여기서 시작되는 부분. 이런 거를 잘 챙겨 주셔야 됩니다. 그다 이쪽 입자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잘 해놓고 여기서 이렇게 그려요. 이렇게. 그리고서 그냥 이렇게 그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잎사귀들다 어색하죠. 여기는 위로 이렇게 솟아오르면서 밑으로 이렇게 삼각형으로 돼 있고 여기는 좀더 길게 누워있고 이렇게 가야 되는 거예요. 잎사귀에서 이것들을 좀 주의해서 해주시고요. 자, 밑에 부분 할때 여기를 너무 꼼꼼하게 하지 말고 이렇게 비슷한 분위기로 그냥 내주는 게 좋아요. 예를 들면 풀밭을 그린다. 그럼 이런 식으로 풀밭의 느낌을 내면 되는 건데 이걸 하나씩 다 그릴 때가 있죠. 물론 이렇게 해야 되면 그렇게 해도 돼요. 몇 달씩 걸려도 필요하면 하는 거예요. 그럼 하나도 안 지겨워요. 왜 자기가 원하는 거니까. 그걸 자기도 모르게 무조건 이렇게 하나하나 세세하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면 생각만 해도 힘들죠. 그래서 이것도 참고해 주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아, 느낌을 내는 거다. 서로 조금 모양이 다른 선들을 한 서너 번 정도 겹쳐 주시면 되겠어요. 여기서 밑에 비친 거는 이런 식으로 하면 자연스럽게 물결이 표현이 되겠어요. 자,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 큰 실수하지 않고 잘 그리실 수 있을 겁니다. 이제 강조 스케치를 할 건데요. 강조 스케치는 형태를 확정짓고 마무리하는 단계인데요. 멋을 부리는 게 아주 중요해요. 우리가 그림을 그리는 궁극적인 목적은 바로 멋있게 그리고 아름답게 그리는 거겠죠. 그래서 확실하고 당당하게 멋을 부려야 돼요. 어려서부터 겉멋들었다 그러면 혼나죠. 자, 우리가 그림 그릴 때는 겉멋 확실하게 챙겨야 됩니다. 화가는 평생을 바쳐서 멋을 찾고 표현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으니 화가가 된 거예요. 시작하는 화가지. 어떤 신분이든 어떤 직업이든 처음인 사람이 있는 것이니 여러분 모두 당당하게 화가로서 멋을 한껏 부리세요. 강조 스케치에 멋을 부리세요. 멋을 부리는 방법은 변화에 답이 있답니다. 변화를 주세요. 그럼 변화를 어떻게 주죠? 연필로 그리고 있으니까 선을 진하게, 그리게 두껍게, 얇게 최대의 폭으로 변화를 주는 거예요. 강약 중 강약. 어디를 진하게 하고 어디를 흐리게 하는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의지를 가지고 변화를 주는 것만으로도 99점이고 어떻게 주느냐는 1점도 안다는 거예요. 다들 멋 부리는 화가에 도전해 보세요. 연필을 깎아서 눕혔다, 세웠다, 힘을 주고. 빼고 아름답게 선을 펼쳐보세요. 가스케치 선을 그대로 따라할 필요는 없어요. 현재의 느낌을 따르면 되는 거예요. 하고 싶은 대로. 연필 잡는 방법도 따로 정해진 건 없어요. 자유롭게 편하게 잡고 하시면 돼요. 이제 지우개로 정리할게요. 이렇게 지우개의 모서리를 이용해서 빗에 여드이 훑으면 끝나는 겁니다. 힘 있게 하세요. 손만 다치지 않게. 크로키는 어떻게 할까요? 그냥 한 번에 바로 강조 스케치를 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어려워 보이는데 초보자가 할수 있나요? 이런 질문을 많이 받아요. 자, 그림이 늘려면 자기 극복이 있어야만 그림이 잘 듭니다. 크로키를 한다는 것은 그림을 그릴 때 시각적으로 인지되는 모든 것들을 직관적으로 관찰하고 느끼고 행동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즉, 꾸준한 크로키 연습은 담겨 그릴 수 있는 능력을 기르는데 최고의 효과를 보여준다는 얘기죠. 따라서 크로키는 초보자에게 더욱 필요한 것이기도 합니다. 잘하는 사람만 하는 게 아니고 잘해야만 하는 게 아니에요. 잘하고 싶으니까 초보자에게 더욱 필요한 크로키랍니다.